오늘 시편 삼십오 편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오 장 말씀을 중심한 배경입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사랑하는 아들들이 많이 있었죠. 그 중에서 압살롬이 다윗을 향하여 반기를 들고 모반을 꾀하고서 대적해 들어왔죠. 참 위기 중에 위기가 닥쳤습니다. 예상치 못했던, 뜻하지 않았던 위기가 가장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발생했습니다. 그때 다윗이 어떤 태도를 취했는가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두 가지 태도를 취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다윗은 먼저 자신의 죄를 되돌아봤을 겁니다. 과거에 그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했을 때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경종의 말씀, 경고의 말씀을 들었죠. 다윗은 은밀하게 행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백주의 대낮에 모든 것을 밝혀 행하시겠다고 말씀한 적이 있었습니다. 사실 오늘 시편 삼십오 편은 다윗은 까닭없이 이런 일을 당했다고 하고는 있습니다만, 그러나 그 이면 속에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는 회개의 역사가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사람들을 의탁하기보다 세상으로 나아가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보다 맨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먼저는 자기 죄가를 철저하게 회개하고 그리고 새로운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했죠. 두 번째로는 인간관계 가운데서 다윗 편에서 잘한 사람들과 잘못한 사람들을 구분하고 왜 그랬을까 생각해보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데 오늘 본문 말씀과 같은 결론을 얻게 되는 거죠. 하나님, 나의 방패가 되시고 내 대적들과 싸워주시고 내 편이 되어 주시라고. 상황적으로 보면, 그의 본질적인 삶으로 보면 하나님 심판받아 마땅한 자였지만, 그러나 그는 하나님 앞에서 긍휼하심을 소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이 쓰시는 종이온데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까닭없이 대적하는 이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싸워주시고 그리고 모든 것을 반전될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잘했다 잘못했다를 따지기 전에 맨 먼저 그가 자기 자신을 성찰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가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섰다는 것은 참 아름다운 모습 중에 복된 모습이죠. 자, 삼십오 장 삼십오 편 일 절 같이 읽어봅니다. 일 절 시작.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급보가 전해졌을 겁니다. 왕궁이 침탈을 당하고 외세 침입자들이 기습해 들어온다는 소식이 그에게 들려왔을 겁니다. 어찌 보면 지금 급하게 피난하지 않으면 안 될 상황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즉시 하나님 앞에 먼저 나가서 엎드려서 기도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이게 웬일입니까? 뜻하지 않게 생각 밖의 위기가 닥쳤사온데 대적자들이 이렇게 궁을 침입해 싸웠고 이 종을 중심으로 꼼짝없이 우겨싸움이 진행되었고 곧 멸망될까 싶은 위기가 봉착되었사온데 이 순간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막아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해달라고 소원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다윗은 이제 후에 심판의 문제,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의 문제는 나중에서라도 지금 당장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주시고 막아달라고, 하나님이 이 일을 수습해달라고 소원하면서 절박한 마음으로 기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맨 먼저는 우리 자신의 죄를 되돌아보고, 두 번째는 긴박하면 긴박한 대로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따져 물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철저하게 자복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청원하는 것이죠. 믿음의 사람과 기도하는 사람의 모습은 이렇게 대체적으로 성경 속에 드러납니다. 우선순위를 바꾸지 않아요. 맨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이고 나중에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너무나 아주 세미하게 잘 아는 것이죠. 자, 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는 나는 내 구원이라 이르소서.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 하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모든 전쟁, 이 싸움의 결말, 그리고 그 진행과 시작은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된다고 늘 다윗은 생각했죠. 그래서 그랬을까요? 하나님 앞에 간절한 심정으로 막아달라고 소원하고 있죠. 오늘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자기 자신의 문제를 두고 기도했던 참 복된 모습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냥 기도가 아닙니다. 절규하듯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서 내 생명을 지켜주실 분이 하나님밖에 없사온데 이 위기감 속에서 하나님께서 대적자들을 막아주시고 나를 품어주시고 내 영혼 깊숙이까지 하나님께서 일거수일투족을 챙겨 좀 달라고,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라고 그렇게 간절한 심정으로 고백하며 찬양하고 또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오 절 보세요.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매끄럽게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파사오니. 여러분, 사실인즉 보면 다윗은 사랑하는 자녀들을 얼마나 극진히 사랑했는지 모릅니다. 물론 책망할 때는 책망하고 강력하게 훈육했던 바도 있었죠. 그러나 열 손가락이 있다면 안 아픈 손가락이 없는 것처럼 다윗에게 있어서도 이 압살롬의 문제, 암논의 문제 등등 참 적지 않게 자녀 문제 때문에 고심한 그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생각지도 못했어요. 이 아들이 인물은 훤해가지고 키는 훌쩍 크고 미남형으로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 환심을 살 수 있을 만큼 이 후하고 아름다움이 있는 얼굴을 가진 이 아들이 설마 이런 일을 저지르리라고 하는 것은 상상도 못했죠. 그런데 문제는 바로 엉뚱한 곳에서 나타났는데, 그래도 늘 관심을 갖고 기대감을 가졌던 그 아들이었는데 갑작스러운 이 모략과 반역의 역사를 보고서 적지 않게 당황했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아들의 문제가 다윗에게 있어서 자신의 문제라고 먼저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압살롬 일당들을 칠 때에도 다윗은 참 뼈가 시릴 만큼 아픈 마음으로 그 아들을 보호해달라고, 그 아들을 죽이지 말라고 그를 따르던 수장들에게 강력하게 명령을 내릴 만큼 다윗은 그 아들이 그렇게 죄를 범하고서 대적했다 할지라도 용서하고 사랑하며 기다리면서 그 아들이 돌아오기를 소원했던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심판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모반을 꾀하고 나라를 어지럽게 하고 대적의 역사를 진행했던 압살롬과 그 일당들이 결국은 패전을 하게 되고 마침내 다 잡혀서 죽임을 당하게 되죠. 자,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요? 어떻게 보면 가정 안에 엄청난 소용돌이가 일어났죠. 나라 안에 말할 수 없는 고통스러운 일이 발생했죠. 나라가 두 동각으로 분열이 돼서 갈라져 가지고 언제 멸망당할지 알 수 없을 만큼 위기감이 봉착했는데, 바로 그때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이 나라의 문제와 가정의 문제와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모든 백성들의 문제까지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그가 소원했던 것이죠. 자, 보십시오. 다윗의 심정이 구 절부터 잘 드러납니다. 구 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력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느니라 하리로다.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하나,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여러분, 본문 말씀을 보면서 묵상할 때마다 참 의미 부여가 있고 힘이 되고 반전의 역사를 주는 것은 바로 십삼 절 후미의 말씀이죠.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여러분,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성찰하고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며 어떤 대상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선순위가 그 대상 이전에 자기 자신을 향하여서 뼈를 깎는 듯한 고통을 느끼면서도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영혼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회개하면서 기도했다는 것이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되돌려 주셨습니다. 다윗의 이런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이 그럼에도 불구하고입니까? 다윗의 죄가가 과거에 그랬다 할지라도 이제 그것을 거울처럼 보고서 새로운 삶의 둥지를 들고 나가고자 소원하는 이 아름다운 마음씨를 보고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시금 되돌려 주시고 회복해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문제들도 또 이 시대의 사회 현상적인 이런 모든 것들도 우리의 가정과 또 우리 공동체 안에 있었던 이 모든 기도 제목들도 이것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면 하나님은 미쁘고 의로우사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살펴주시며 어떤 재난과 환난 가운데서도 구원해 주시는 역사의 은혜를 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다윗은 마음이, 그 심정이 뜨거워졌습니다. 위기를 닥치고 혼란스러움이 과중됐지만 그 마음속에는 확증이 몰려왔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편이 되어 주셨다는 것이 성령 안에서 확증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어떤 때는 기도 제목과 문제 때문에 답답하고 컬컬할 때가 많죠. 그러나 그럼에도, 그럼에도 굽히지 않고 계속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여 기도하면 나중에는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우리 기도를 돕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마음속에 확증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갈 때는 눈물로 갔지만 돌아올 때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어서 추수의 기쁨을 가지고 돌아오게 된 것과 같은 역사를 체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 보세요. 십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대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송하게 되었어요. 이유가 무엇인가요? 이십육 절에 보세요. 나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하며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여 스스로 뽐내는 자들이 수치와 욕을, 욕을 당하게 하소서. 여러분, 이 절박한 기도가 아, 하나님이 응답하고 계신다. 이제 하나님께서 나의 손을 붙들어 주시고 그 능하신 오른팔로 끌어올려 주고 계신다. 이런 은혜가 절감되고 확증이 되고 성령 안에서 교통하심이 찾아오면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이죠. 그래서 오늘 시편 삼십오 편은 위기 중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유지하면서 탄탄대로 해야 될 일을 대비태세를 가지고서 아주 질서정연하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일을 진행하는데, 참 역사적으로 보면 그 위기감 속에서도 하나씩 하나씩 일을 추진해 나가고 마지막까지 아름다운 결말을 보게 됩니다만, 의연한 다윗의 태도, 기도하는 다윗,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역사, 바로 이런 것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셨음을 알 수 있죠. 오늘 월요일 아침에 본문 말씀의 제목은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워주소서. 보통 시편은 첫 어귀가 제목으로 대부분 등장을 하죠. 노래도 그렇잖아요. 가사의 첫머리가 대부분 제목으로 등장합니다. 오늘 다윗은 하나님이 싸워주시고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시면 모든 것이 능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 믿음대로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맡기니 일거수일투족을 책임져 주시고 갈 때는 눈물로 요단강을 건너고 동방 쪽으로 참 모욕을 당하면서 피난길에 갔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돌아올 수 있도록 회복의 시간을 주었거든요. 너무 감사한 거죠. 그래서 다윗의 인생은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해주셨다. 이런 감사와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의 삶 과정 가운데서 반전이 되는 역사, 안 될 것 같은 일이 되어지는 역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응답은 받는 복된 역사로 나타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이여 성령이여 성령 하나님의 신나와 깰라니올라 시시시시냐 바빠빠빠마말라니올라 올레 시시냐 하나님의 신나와 깰나와 시시시냐 바하다다다다다다다다다 성령여 도우시고 인도하라 셀라니올라 시시시시냐 바빠빠빠마말라니올라 올레 시시냐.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신나와 길리니올라 시시시시냐 바빠빠빠마말라니올라 올레 시시시시냐 바빠마말라니올라 올레 시시시. 성령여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에 역사 주시어서 주님 앞에 영광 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을 안에 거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 함께 인도하라 셀라니올라 시시냐 바하라라라라라라라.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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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성령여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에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안에 하시고 인도하셔서 영육이 강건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반석에 서게 하시고 은혜 안에 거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되게 하시며 믿음으로 반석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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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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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셀라니올라 깐단나와 시시시시니야 바빠빠빠마말라니올라 올레 시시시시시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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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성령여 도우시고 인도하라 센나와 산나와 깐나와 시시니야 맘밤마말라니올라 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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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께서 눈동자와 지켜 감싸주셔서 그 마음을 가보 감동시켜 주시고 하나님 밤마다 인도하시고 동행하셔서 주님을 섬기며 주님의 영을 함께 드시는 귀한 삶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성호를 찬양하며 주님 앞에 영광 돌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영육이 강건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달려길 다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에 하시고 인도하셔서 영육이 강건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벌라니올라 시시니야 성령여 도우시고 인도하라 센나와 켈레니올라 할라니라와 켈나와 시시니야 바빠마말라니올라 올레 시시니야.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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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협력되게 하시고 주님의 성호를 찬양하며.
주님을 기쁘게 하는 귀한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성령이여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어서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을 하시고 인도하셔서 영육이 경건하며 믿음으로 반석에 서게 하시고 은혜 안에 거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가시는 귀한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에 하시고 인도하셔서 영육이 강건하게 하시고 늘 믿음으로 반석에 서게 하시고 은혜 안에 거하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주님을 만나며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달려길 다가시는 귀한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람이 귀할지라도 그 사람을 인도하여 주시는 자는 여호와라고 말씀하셨사오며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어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함께 인도하여 주시어서 주님 앞에 헌신하며 봉사하며 충성하시는 귀한 가정 되게 하시고 믿음의 가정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가시는 하나님 되어 주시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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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시고 인도하셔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셨사오니 날마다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힘을 얻으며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가시는 주여 성령이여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어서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도우시고 인도하라. 셀라와 켈렌요라 할랄리라와 시시니아 바빠맘말라니올라와 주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 받들어 주셔서.